아, 이거 마트에서 사가 온 건데 이게 뭐 총각김치래요. 이번에 이게 처음 담가 보는데 내가 이걸 너무 좋아하니까 사다 먹기가 너무 비싸가지고 양념을 지금 사과랑 두 가지를 넣고 있어요. 멸치 액젓, 까나리 액젓. 예. 이건 아마 두 개를 해가지고 두 가지를 해가지고 열라고 지금 이거 예. 사과랑 해가지고 갈고 있어. 갈아가지고 양념을 좀 맛있게 해야 될 거야. 자, 이렇게 김치 오늘. 아, 이거, 어, 이거 네 시간 걸렸어. 네 시간 따듬는데. 너무 힘들어. 그래서 김치 담을 때 여자들이 힘들구나 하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 사다 먹으세요. 나는 이걸 담는 거 좋아가지고 담아 먹는데, 어, 사다 드세요. 자, 맛있게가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.